자, 오늘은 개념 알기에서 이 책이거든요. 물체와 물질이 첫 번째 1에서 6단원까지만 볼게요. 자, 물체의 개념부터. 물체는 모양을 지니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장난감, 옷, 책상, 책 등과 같이 물체는 모양이 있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서 눈으로도 볼 수 있고 손으로도 만질 수 있어요. 자, 물체를 만드는 재료는 뭐라고 부르냐면 물질로 불러요. 자, 탈레스라는 과학자가 있는데 탈레스의 생각은 사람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세상을 이루고 있는 것을 물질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세상의 모든 것을 이루는 바탕이 되는 물질을 찾으려고 노력했는데, 그때 탈레스의 생각은 세상의 모든 것을 이루는 바탕이 되는 물질을 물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물에서 벌레가 생기고 물이 끓이면 공기와 흙이 생기기 때문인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 원래 물에 있었던 아이들이 이제 벌레로 바뀌는 그런 과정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물체 분류하기로 가면은 우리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물체를 분류할 때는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것 안 좋아하는 것으로 나눌 수 없고, 모든 사람들이 다 통일한 뭐 색깔로 나누던가 모양으로 나누던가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구분을 해야 하고, 그리고 자, 요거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물체와 두 가지 이상의 물질로 이루어진 물체가 있는데, 두 가지 이상으로 이루어진 물체는 뭐 세 개여도 괜찮고 두 개여도 괜찮은데, 어떤 한 가지로 막 소금, 설탕 이런 게 아니라 혼합물이라고 부르죠. 소금, 물, 설탕, 물, 꿀, 물 이런 거. 그리고 이제 3단원의 물질의 성질. 그거는 뭔가 촉감이나 아니면은 색깔, 냄새, 맛, 만졌을 때 느낌, 긁히는 정도, 구부러지는 정도, 물에 뜨는 정도. 성질을 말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리고 단단한 정도, 구부러지는 정도, 물에 뜨는 정도를 보면은 단단한 정도는 철 막대가 가장 단단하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 나무, 고무 순서대로 단단하고, 그리고 가장 단단한 게 철. 고무 막대, 구부러진 정도는 고무 막대가 가장 잘, 그 다음에 플라스틱, 나무, 철대로 점점 안 구부러지. 철이 가장 세서 잘 안 구부러지고, 그리고 가장 잘 부러지는 물질은 고무. 고무는 너무 잘 부러지죠.
구부려지죠. 자, 물에 뜨는 거는 나무 막대나 플라스틱 막대 물에 뜨고, 그리고 가라앉는 거는 철막대나 고무 막대. 자동차를 만드는 때 이용하는 물질의 성질을 보면 바퀴는 충격을 받지 않도록 잘 흡수할 수 있도록 고무, 그 다음에 몸체는 단단한 금속으로, 그 다음에 폭신한 헝겊이나 가죽으로 만들죠. 의자는. 그리고 침상도 너무 차갑지 않도록 플라스틱으로 핸들을 만들고, 그리고 물질의 쓰임새. 철인 장돌이나 펜치. 단단하고, 그리고 물체는 그걸로는 철로는 장돌이나 아니면 망치, 펜치, 톱, 송곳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고무불자. 고무장갑이랑 자동차 바퀴를 기본적으로 제일 유명하고, 그리고 유연하고 질기고, 그리고 물체는 그걸로는 고무장갑이나 고무호스 바퀴를 만들 수 있어요. 자, 나무 숟가락, 나무 의자 만들 수 있죠. 나무로는. 그리고 성질은 어느 정도 단단하고 가벼우며 무늬가 없어서 좋아요. 그걸로는 연필, 숟가락, 책상, 의자를 만들 수 있고, 플라스틱으로는 필통이나 장난감을 기본적으로 만들고, 성질은 어느 정도 단단하고 가벼우며 다양한 모양을 만들기 쉽고, 그리고 필통, 장난감, 볼펜, 자를 만들 수 있고, 모자는 플라스틱은 가볍고 잘 찢어지지 않고, 그리고 섬유로는 질기고 부드러우며 모양을 바꿀 수 있고, 모자, 그리고 밀짚은 가볍고 바람이 잘 통해 여름에 쓰기 적당함, 그리고 털은 따뜻해서 겨울에 쓰기 적당함. 이게 모자를 이루는 그거죠. 고체가 뭐야? 고체. 고체 딱딱하고 어디에 넣어도 모양이 바뀌지 않고 부피도 바뀌지 않고 모든 게 바뀌지 않아야 돼. 그리고 이제 액체. 액체는 물이나 아니면은 뭐가 있지? 주스라든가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다 그거죠. 그리고 이제 기체는 바람, 공기야. 여기도 지금 공기가 있어. 자, 여기 우주에 공기 있어? 없지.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기체는 공기. 산소나 공기, 질소, 이산화탄소, 헬륨 등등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스피드 확인 문제를 한번 들어볼까요? 모양이 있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물체라고 하고, 물체를 만든 재료를 물질, 그리고 풍선, 가위, 집게, 연필은 모두 한 가지 물체로 이루어져 있는 거 X죠.
철, 플라스틱, 나무, 고무 중 가장 단단한 것은 나무가 아니죠. 싸고 가벼워 손쉽게 사용할 수 있지만 불과 물에 약하고 쉽게 찢어지는 그릇은 종이로 만들어진 그릇이고, 담는 그릇이 바뀌어도 고체로 모양과 크기가 변하지 않는 걸 고체라고 하는 거 동그라미죠. 액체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하지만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도 잡을 수 있는 거 X. 풍선의 크기에 상관없이 공기는 풍선을 가득 채운다. O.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설명 다 끝났습니다. 안녕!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설명 잘 들었어요. 아은이의 과학교실 짱!